지난번 버거호텔 연박에 이어 오늘은 보마 리조트로 이동을 한다. 나트랑 여행을 계획 중이신 분들 중 연박에 대한 고민하시는 분들께 조그마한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준비했다. 이번 나트랑 여행에서는 4박 5일간 시내와 외곽을 번갈아 경험하고 각각의 장점을 정리해보는데 23년도 12월 알리부 리조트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번에는 보마 리조트를 꼼꼼하게 비교해보려고 한다. 그럼 즐거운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날씨가 참 흐릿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보마 리조트를 갈 거예요. 보마 리조트에서 연박을 할 겁니다. 시내에서 택시 타고 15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있는 곳이어서 조금 외곽에 있습니다. 원래 옛날에는 저희가 호텔을 그 기간 동안 매일 바뀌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뭐 그냥 한 곳에만 있어도 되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서 이번에 원래 이제 한 곳 좀 좋은 곳만 있으려고 했지만 시내 쪽에도 있어 보고 오늘은 보마 리조트로 한번 여행을 가볼게요. 일단 짐 챙겨놓고 나트랑 시내 구경하다가 그러고 이제 한번 보마 리조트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버거에서 그랩 타고 IM 케이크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현지인들이 좀 많은 카페라고 하네요. <laughs> 여기 케이크 전문점이네요. 케이크 전문점. 생각보다 여기 넓네. 룸이 이렇게 또 하나가 있네요. 여기 안에서는 뭐 만드는 것 같아요. 여기 빵 만드는 곳이다. 오, 여기 2층도 있어요. 뭔가 아기자기하게 <laughs> 다 꾸며놨어요. 야외 테라스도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제 트리를 이렇게 준비하나 봐요. 여기 또 밖에 엄청 많네, 자리가. 오, 두바이 초콜릿. 한번 먹어봐봐.
어디?
어떤데? 맛있어?
네.
맛 없어?
근데
<laughs> 너무 솔직한데.
막 한 통 한 통 막 다 따로따로.
아, 그냥 두바이 맛.
정말 두바이 초콜릿.
약간 이건 좀 텁텁한 맛이야.
찐 피스타치오 그거는 원래 이 맛이야.
아,
텁텁하고 막. 그래서 원래 화이트 초콜릿을 넣으면 색깔이 이 초록이 아니라 연해지거든? 근데 이건 진짜 완전 찐 초록이더라고.
베이커리 선생님.
근데 맛은 몇 개 더 맛있어.
우린 약간 그렇게 생각하면 되지. 조미료 첨가한 맛.
담시장 도착했어요. 네, 뭐 또 이것저것 샀다 보니까 캐리어 하나 좀 구매하려고 합니다. 가방 사고 캐리어에다가 크로스백 조그만 거 2개 샀습니다. 총 합해서 하여튼 70만 동에 샀습니다.
아니 이게 은이냐고 진짜.
저 엄마 이제 그 진주 목걸이 사준다 그래가지고 사고 있는데 귀걸이랑 목걸이랑 2개 사가지고 80만 동에 아주 그냥 많이 깎아주셨습니다. 아주 좋으세요.
보마리조트 도착했어요. 작년에 알리부 한번 갔었는데 알리부랑 좀 비슷해요. 저희가 묵는 방입니다. 화장실이 아주 좋아요. 청결해요. 좀 깨끗하게 돼 있어요. <laughs> 수건들 나열돼 있고 휴지, 변기 당연히 이런 건 당연히 있겠죠. 미니바 같은 경우에는 여기 위에 있는 게 무료래요. 근데 여기 아래에 있는 것들은 가격이 다 정해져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요. 여기는 저희가 잘 곳, 이쁘게 잘 돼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공기가 너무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열면은 바로 보이는 수영장 view. 이제 저희는 준비를 이제 다 하고 한번 수영장으로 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으로 따지면은 솔직히 말해가지고 알리부가 좀 더 좋은데 쾌적한 느낌 이런 걸 따지면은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신축이니까.
신축이어가지고. 여기 키즈 룸도 있네요. 아, 물이 그렇게 차갑진 않다. 거기 버고보다는 덜 차. 여기가 이제 바인가 보다. 해변가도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모래사장들이 있고요. 모래사장에도 앉을 곳이 좀 있습니다. 바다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건 없나 보다. 아, 여기는 바로 백사장이 아니고 바로 이렇게 돼 있네요. 바로 옆엔 또 알리부예요. 근데 알리부에는 프라이빗 비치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없습니다. 여기 이렇게 앉아서 있을 수도 있어요. 밤에 앉으면 좋겠는데?
응, 밤에 여기 다들 나와서.
해변에서 못 논다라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풀장이 있으니까 거기서 노는 걸로. 여기가 이제 프라이빗 비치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이렇게 막혀 있네요. 네, 여기 건너편이 알리부예요. 알리부. 바다 수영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바다에서 수영하고 싶었는데 애기 엄마가 너무 위험하다고. 근데 조금 차갑긴 한데 막 그 정도로 막 냉탕 정도, 목욕탕 냉탕 정도는 아니고 좀 놀아보죠 뭐. 오, 어제보단 안 차지?
근데 깊어.
깊어. 구명조끼 꼭 해야겠다. 안 차, 안 차.
안 차?
오, 차, 차, 차. 나트랑 오기 때 보마리조트 물은 솔직히 버거호텔보다는 훨씬 따뜻했다. 버거호텔 수영장은 얼음물처럼 차가웠는데 여기는 얼음물이 아닌 정도? 놀다 보니 물 안은 괜찮은데 오히려 밖에 나오니까 너무 추워서 깜짝 놀랐다. 보마에서 수영 다 끝냈습니다. <laughs> 저는 저녁밥을 이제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아까 토하고 난리 났어요. 체했나봐요. 물도 차고 그러다 보니까 애기 엄마가 지금 속이 난리 났습니다.
비온데?
KFC.
철거하나 보다.
이야, KFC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요.
바람이 좀 심상치 않긴 해.
저희는 KFC를 먹고 좀 워킹 하는 코스가 좀 좋아가지고 가보려고요. 밤이라 초점이 잘 안 맞습니다. 양해 부탁드릴게요. 저희 뭐 공연도 하네. 밤에 수영장이 진짜 예뻐요.
여기 이렇게 밤에 누워서 있을 수도 있고 밤에 불을 켜주네요. 이런데 가족분들 오시면 여기 앉아서 뭐 이야기 나누면서 음식도 먹을 수 있고 시원합니다. 이게 다 야자나무야.
내 꼬치에 떨어지면 어떡해?
시오 고추 없잖아.
아유!
<laughs> 저 속 괜찮아?
더 나오니까. 속은 아직도 살짝 계속 안 좋은데 체한 느낌이 계속 있어.
아휴, 막 맥주 먹고 뭐 하고 해가지고. 오 좋아, 오 좋아, 오 좋아.
어, 좋다.
오. 여보가 느꼈을 때는 이런 휴양지 같은 이런 리조트 하는 게 나 아니면 시내에 있는 게 나?
이건 근데 사람의 여행 스타일마다 진짜 완전 다른 것 같아. 나는 완전 로컬 진짜 골목골목 돌아다니는 게 내 여행 스타일이라서 저런 시내 그냥 진짜 계속 돌아다니는 게 너무 좋고.
어.
근데 하루 정도 또 이런 데 와서 풍경 보고 여유 즐기고 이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냥 다 좋아.
<laughs> 그치.
안 좋은 게 뭐 있어?
해외여행은 뭐 다 좋지.
시원하면 맛있대 이게. 우리가 그때는
아, 밍밍한 걸 먹어서 그런가 보다. 왜? 맛 없어?
근데 맛있어.
맛있어?
조금.
코코넛은 안 맞아요, 저랑.
이제 왜
이날 우리는 리조트 구경을 끝내고 나서 시내로 나가 맛있는 저녁을 먹고 야시장에 가려고 했지만 아내가 갑자기 체해서 아쉽게도 리조트에 남아있게 되었다. 그래도 매주 수요일과 일요일만 진행하는 보마 리조트의 재즈 공연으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다. 덕분에 아내의 몸도 많이 나아지고 귀가 즐거운 음악을 들으며 마음의 평온을 찾았고 가족과 함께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며 하루를 마무리했다. 지금 시각은 6시 59분. 이제 7시가 돼갑니다. 이렇게 일찍 일어났냐? 요가 수업도 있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좀 있더라고요. 애기 엄마가 요가 이제 강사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트남에서는 요가를 어떤 식으로 하고 있는지 여기서 한번 좀 해보고 싶다고 하네요. 미리 신청을 해야 된대요. 그 보마 리조트 그 전용 앱이 따로 있습니다. 한국어로 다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떠한 서비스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이 나타나 있으니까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애기도 운동하는 걸 좋아하고 하니까 헬스도 한번 해보고 아기 엄마 요가하는 거 한번 구경하러 한번 가보죠. 그리고 조식 먹고 딱 올라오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우기여서 날씨가 조금 흐릿합니다. 바람도 좀 불고. 여기 안에서 시우야 요가한다. 엄마 저기서 요가하고 있습니다. 엉덩이만 보이네요. <laughs> 오두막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야외에서 하는데 오늘은 날씨가 너무 안 좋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부니까 여기 실내에서 하자라고 카톡이 왔어요. 연락이 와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 덤벨 있고 스미스 머신 있고 여기 뭐 플라잉 요가도 할 수 있네요. 좋다. 일단 스미스 머신 하나만 있어도 좋으니까. 물도 있고 사과도 있고 수건도 있고.
어.
어때?
좋아? 근데 아쉬운 건 뭔가 이 풍경 속에서 하고 싶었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저기서 못할 것 같다고
좋아? 어. 아,
복도에서 했어.
그니까 아까 찍었어. 뭐 틀려? 한국하고
근데 그 어차피 요가 그런 시퀀스가 다 비슷한.
똑같아? 똑같으면 할 필요 없었네.
아니 그냥 하는 거지.
새벽에 일어날 필요 없었네 우리가.
좀 피곤하네.
<laughs> 저희는 아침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어제 먹었던 버거 호텔보다는 음식이 조금 다양하네요. 빵 종류가 다양하다. 이런 거 시리얼 있고, 오, 도넛 10개 먹어야지. 베트남 반미, 이게 반미도 있네. 여기 좀 종류가 다양합니다. 많아요. 과일도 많고, 스파게티, 고기 다 있습니다. 소세지, 볶음밥, BBQ pork rib 다양하게 있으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간단하게 먹는 식단입니다. 운동을 했기 때문에 좀 간단하게 먹어야지. 지금 왜 이런 것만 먹어? 다이어트?
고기 하나만 먹고 돼.
안 돼!
왜?
다이어트 한다며?
아니, 고기 하나.
아이가 수영장에 가고 싶어 해가지고 지금 수영장 가려고 <laughs> 준비 싹 해놨어요. <laughs> 여기 수영장에 구명조끼 있어요. 원래 다른 데에서는 제가 그 돈을 주고 시간으로 이제 빌렸거든요. 근데 여기는 구명조끼를 그냥 무료로 빌려주고 있고, 비치볼도 있어요. 아이들하고 오면은 비치볼 가지고 어제도 저희도 이제 놀았는데 그거는 2시간에 5만 동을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 뭐 어린이들 그 위에 올라타가지고 노는 그런 튜브들, 네, 그런 것도 이제 돈을 주고 2시간 빌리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비싸진 않은 편이에요. 내일 저희가 한국을 가요.
예.
한국 가는 게 좋아?
어.
아, 그래? 더 입고 싶어.
더 입고 싶어.
지금 애기 엄마가 근데 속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토하고 난리도 아니에요. 아침에도 그렇고. 근데 여기서 약 먹고 조금 속이 괜찮아졌더니 조식을 먹으러 갔습니다. 일단 그동안 저희는 수영을 좀 하려고 해요. 몇 번 해봤다고 타오라고 구명조끼 받아왔네요. 보마리조트에서의 행복한 시간도 이제는 안녕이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지만 아직 나트랑 여행은 끝나지 않았다. 다음 편에서는 숨겨진 나트랑의 명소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대하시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날 수 있기를.